안녕하세요. 크리스 브릭에 초대받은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레고 카와씨 세트를 준비해서 레고 카와씨 세트가 얼마나 대단한 세트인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자, 이 카와씨 세트를 제가 만들었는데 꽤 그냥 평범한 것 같긴 한데 이 차를 보면 압니다. 왜 고장난 것 같습니다. 약간 고장났니? 야, 너 원래 이쪽으로 가야 하잖아. 왜 너 그쪽으로 가냐? 일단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답니다. 근데 이렇게가 아니라 원래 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넣으면, 야, 진짜 마사지 그거 같습니다. 야, 이 진짜 편한데, 이거. 그리고 한때는 너무 심심하면 레고 세트 갖고 진짜 실험을 해도 됩니다. 보통은 여러분이 이 세트를 산 사람은 다 어떻게 갖고 노는지 알잖아요. 이렇게 거품을 올린 다음에 여기에 차를 넣은 다음에, 야, 잠깐만요. 다시 차를 넣은 후에 그때 비누를 넣는 거잖아요. 근데 비누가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네를 화장실로 들고 갈 겁니다. 잠깐만. 자, 얘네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한쪽은 카메라 들고 있어서, 야. 자, 이제 화장실로 왔습니다. 자, 이제 화장실에 왔으니까 이제 얘네한테 그거 이렇게 거품할 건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안 됐습니다, 여러분. 진짜 미안합니다, 근데. 자, 이제 됐습니다. 바로 이렇게 이제 자동차에 물을 뿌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넣으면 이게 진짜 재밌는 실험. 근데 여러분은 이거 하지 마세요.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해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닦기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진짜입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이거 카메라 들고 할 때 좀 조심해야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 카와씨 세트 투하. 자, 오늘은 이렇게 카와씨 세트를 갖고 한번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사용해 봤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